우리가 배운 겉넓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겉넓이는 입체를 둘러싼 모든 면의 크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입체를 둘러싼 모든 평면의 넓이의 합, 이것을 우리는 입체 도형의 겉넓이라고 하는 거예요. 입체를 둘러싼 모든 평면의 넓이의 합이 입체 도형의 겉넓이구나. 그럼 겉넓이의 의미를 알았죠? 각 기둥의 겉넓이를 구할 때는 한 밑면의 넓이 곱하기 이, 밑면이 두 개니까 더하기 옆면의 넓이로 그 겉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이것은 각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각뿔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밑면이 하나죠. 그러니까 밑면의 넓이에다가 그 다음 옆면인 삼각형의 넓이의 합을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밑면의 넓이 더하기 옆면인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구해주자. 이것은 각뿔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합동인 여섯 개의 정사각형으로 둘러싸인 입체도형이 정육면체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한 면의 넓이를 구해서 그 값의 여섯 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한 면의 넓이라는 건 결국 정사각형의 넓이를 말하죠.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인데 이때 이 한 변의 길이가 정육면체에서는 한 모서리 길이에 해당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정리는 이렇게 해둘게요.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한 면의 넓이 곱하기 육으로 구할 수 있다. 이렇게 겉넓이에 관련해 배운 내용을 정리해 둡시다.